알리곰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알리곰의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튀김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튀김기 세트입니다. 튀김기가 크면 많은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기름의 양을 채워야 하기 때문에 버리는 기름이 상당히 아까운데요. 이 제품은 일 인분도 커버할 수 있는 딱 적당한 사이즈로서 기름이 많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낭비를 줄일 수 있겠죠. 감자튀김 및 치킨 너겟, 튀김만두 등 다양한 튀김 요리를 쉽고 간편하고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집게와 튀김기, 그리고 튀김망이 세트로 구성된 제품으로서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출시되었으며 스테인레스 재질로서 내구성이 훌륭하며 휴대도 간편하여 캠핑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나만을 위한 튀김기 하나 장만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두운 곳에서 책이나 스마트폰을 보는 것은 눈에 좋지 않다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텐데요. 저렴하지만 두 개의 램프를 가지고 있어 효율은 두 배인 엘이디 밝기 조절 램프를 소개해드립니다. 기존 대부분의 제품은 한 개의 램프로 한정되어 불빛을 밝히는 거리가 한정되었는데요. 이 제품은 보다 더 넓은 구역 그리고 보다 더 밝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불빛이 한 곳에서만 비치지 않기 때문에 그림자가 질 일 없이 명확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불빛의 밝기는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데요. 백색광, 자연광, 따뜻한 색까지 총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며 또한 더욱 세부적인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더 이상 좁고 어두운 단일 램프가 아닌 더 넓은 범위를 환하게 밝혀줄 이중 램프를 만나보세요. 센서가 부착되어 있어 스마트 모션 인식이 가능한 쓰레기통입니다. 손에 쓰레기를 들고 있는 경우에는 뚜껑을 열면서 뚜껑 주위가 더러워지게 되는데요. 국물이라도 있는 경우에는 오염이 심해지고 냄새가 나게 됩니다. 십이 리터의 넉넉한 크기와 스마트한 센서, 열고 닫을 때의 배터리 효율이 좋아 무척 오래 갑니다. 만약 계속해서 쓰레기통 뚜껑을 열어두고 싶다면 터치 스위치를 통해 쉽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최대 사십 센티미터 범위 밖에서도 인식이 가능하기에 발이나 손, 무릎을 이용하여 쉽게 센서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 고리에 종량제 봉투를 걸어두거나 적당한 봉투를 걸어두면 뭉쳐 모아서 바로 버릴 수 있겠죠. 건전지로 동작하는 제품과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한 제품이 있어 더 편하신 것으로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상 속 작은 변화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인체공학적 각도로 만들어져 발을 보다 더 편하게 해줄 단단하고 실용적인 발 받침대입니다. 하루 종일 우리는 앉아있는 시간이 상당히 많은데요. 의자의 높이가 적절하지 않거나 바닥이 미끄러운 등 우리의 발 포지션이 좋지 않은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편하게 휴식하는 공간이나 사무실 의자 아래에 이 제품을 가져다 두면 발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데요. 올바른 자세를 위한 최적화된 각도로서 구부정하지 않게 자세를 잡아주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마사지 가운데 쪽에는 롤러도 있기에 중간중간 롤러를 이용하여 마사지를 해주면 좋겠죠. 발판 아래쪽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미끄러지지 않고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받침대로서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시간과 온도 그리고 습도가 깔끔하게 표시되는 시계입니다. 디지털 디스플레이 시계로서 가시성이 뛰어난데요. 약 구 인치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 중앙부에는 시간이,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는 습도가, 하단에는 온도가 표시됩니다. 시계와 온도계, 습도계를 각각 따로 구비할 필요 없이 올인원으로 갖춘 이 제품 하나면 모두 해결되겠죠. 색상이 다른 다섯 가지 유형의 시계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선호하는 색상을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장소에 두어도 어울리며 사용 편의성이 무척 뛰어난 디지털 시계 어떠신가요? 샤오미에서 출시한 미니 믹서 블렌더입니다. 휴대성이 무척이나 뛰어나며 간편한 것이 특징인데요. 바쁜 일상 속에서 식사를 제대로 챙겨 먹을 시간이 부족하시다면 간단하게 이 제품에 과일이나 오트밀을 갈아 드셔보세요. 원버튼 방식으로 제품 사용이 무척이나 간단하며 무려 만 팔천 알피엠으로 강력한 모터 회전이 이루어집니다. 전원을 꽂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충전식이기 때문에 재료를 담아 가방에 보관하고 원할 때 갈아 마시는 것도 가능하겠죠. 언제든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다시 섞이기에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품질 좋은 삼백사 스테인레스 커터로서 녹 걱정 없이 관리가 편합니다. 또한 한 번 완충으로 약 십이 컵의 주스를 만들어낼 수 있을 정도로 배터리 용량 또한 상당히 넉넉합니다. 깔끔하고 컴팩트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 휴대성 좋은 블렌더입니다. 무려 이 엘 괴물 용량을 가지고 있는 무척 큰 물병입니다. 국내에서 이 엘 물병을 구매하려면 디자인에 따라서 최대 만 원까지도 가격이 올라가는데요. 이 제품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여 내부에 빨대도 있는 제품으로서 이 엘 괴물 용량임에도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출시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루 동안 물을 적게 마시는 것은 다들 아시죠? 이 제품으로 하루 이 엘 챌린지를 하기 무척이나 좋은데요. 겉면에도 물을 끝까지 다 마실 수 있도록 응원 문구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단단하고 고품질의 뚜껑과 더불어 편리한 빨대까지 있으며 색상 또한 다섯 가지로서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직장이나 헬스장 어디든 휴대가 가능한 제품으로 건강과 편의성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품 페이지 이동 링크가 있습니다. 알리곰은 다음에도 가성비 있고 훌륭한 제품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알리곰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